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아정체감을 가지고 요즘 나의 미래에 대한 설계를 다시 해보고 꿈을 설계해 주는 것이 요즘 청소년을 향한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 중학교 때 제가 꿈이 뭐였는가 이 생활기록부를 학교 가서 제가 카피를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사회복지사, 상담가, 교사, 상담가, 사회복지사 제가 다 하고 있잖아요. 제가 어릴 때부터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말한 그대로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 자아정체감 형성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이제 발달의 특징을 우리가 하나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아동기의 어떤 동일시의 경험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동기 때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동일시하게 돼요. 이것이 결국은 사회학습 이론의 아니 모방학습이 되어지고 학습 이론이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자아정체감이 형성되어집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학교 선생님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여러분 청소년 지도사인 여러분들이 청소년을 향한 메시지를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 주느냐에 따라서 다르죠. 부모님, 선생님 쭉 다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 이것이 그대로 형성되어진다니까요. 그래서 부정적인 가정에서 자라게 되어지면 부정적인 정체감을 갖게 될 수밖에 없어요. 긍정적인 가정에서는 긍정적인 정체감을 형성하고. 개인 심리학의 아들러의 아버지는요, 이런 예가 있어요. 항상 자녀에게 이야기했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들러는 키가 작고 난쟁이에요. 가장, 가장 수학도 못했어. 수학도 가장 꼴찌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 얘는 공부하고 거리가 멀다. 그래서 아버지를 학교에 오라고 해서 어떻게 했느냐면 이 방향으로 바꿔줘라. 공장에 가서 쉽게 얘기하면 공돌이죠. 공돌이 하는 게 더 좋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들의 아버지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은 수학이 꼴찌지만 졸업하게 될 때는 우리 아들은 수석으로 졸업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아들에게 늘 하는 말이 매사 모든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그냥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해라. 그리고 이 모든 일이 벌어지게 될 때는 책임을 선택은 내가 하는 거다. 이 얘기를 했어요. 이것이 사회성하고도 연결되어지고 아들러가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서 아버지의 영향으로 인하여서 훌륭한 심리치료사, 상담가 역할을 하게 되어 개인 심리학이라는 학문을 만들게 되어지죠. 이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 부모님에 대한 의존으로부터 정서적인 분리를 이 안에 다 포함되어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청소년의 자아정체감 형성 과정에서 이 아동기 뿌리 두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자아정체감을 형성하게 되어졌을 때 가지는 신념이나 가치관이나 정치적인 견해, 직업에 대해서도 오늘 본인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부모님이 하지 못했던 것을 가지고 여러분 계속해서 푸시하게 되어지면 아이가 바람직하죠. 여러분 부모님 때문에 의대 갔다가 의사가 돼가지고 다시 또 연예인 되는 분도 많잖아요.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자아정체감을 형성했을 때의 신념, 가치관, 정책 견해 등에서 본인이 선택할 수 있도록 이 자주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부분이 중요하다. 그러면 이 마지막 부분을 저희가 살펴보고 싶은 것은 청소년의 발달에 분명 문제행동이 있어요. 문제행동. 이 발달에 따라서 성장되어지고 성숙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문제행동이 나타나게 되어진데 그 문제행동을 여러분 좀 살펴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자기 정체의식이에요. 정체감이겠죠. 뚜렷하지 않은 과도기적인 상태에 있기 때문에 기성세대에 대해서 반항해요. 그리고 좌절감을 맛봐요. 이때는. 그러기 때문에 문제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소외